안녕하십니까. 장원일 원장입니다. 서울 사이버 에듀는 교육부 평가인정 학점은행제 원격 교육기관으로서 국내 최초의 신학 전문 원격 교육기관입니다. 더 나아가 사회복지사, 보육교사, 상담사, 심리학사, 신학사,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 과정 등 오랜 교육원 운영 경험과 전문 솔루션을 바탕으로 다양한 학위 과정을 통한 교육의 질 향상 및 최상의 학습 환경 제공을 목표로 서비스하고 있으며, 교육부의 철저하고 엄격한 평가를 통과하여 승인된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서울사이버에듀에서 운영하는 평가인정 학습 과목을 학습하고 이수하면은 국가평생교육원으로부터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고, 사 년제 학위 또는 이 년제 전문학사 취득과 사회복지사, 보육교사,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등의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서울사이버에듀는 체계적인 학습 관리를 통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진행을 도와드리는 원격 교육기관으로서 첫 번째, 높은 수준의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으며 다양하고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다음으로 일반 대학 또는 오프라인 평생교육원 기관보다 저렴한 수강료로 수강이 가능하며 각종 자격증 취득을 통한 학위 취득, 기간 단축 및 학점 취득이 용이합니다. 마지막으로 일 년 총 사십이 학점으로 한 학기 최대 이십사 학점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. 학교와 강의실에 앉아 공부하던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돌아선 현 시점에서 미리 동승하여 준비하지 않으면 시대의 흐름에서 도태하게 됩니다. 그러기에 서울사이버에듀에서의 학습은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단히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. 본 교육원 또한 좋은 만남의 기회라 생각하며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